어, 눈을 바라보면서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자, 할렐루야.
아멘.
네. 내일이 무슨 날이죠?
크리스마스.
네, 크리스마스 성탄절입니다. 어, 성탄절은 무슨 날인가요?
예수님이 나시는 날.
네, 나의 어떤 소망이 되시고 또 구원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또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어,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입니다.
구주가
그래서 오늘은 또 주일이고 그래서 성탄 예배로 드리는 것이고 또 이 구원의 어떤 기쁨, 감격을 좀 개인적으로는 또 그 기쁨을 가지시고 또 가정에도 어떤 성령 충만하심이 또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에요? 원래 동방박사 박사들이 어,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이었는데 그 연구하다가 아, 무슨 일이 터졌구나. 큰 별이 났구나. 큰 별이 생겼구나. 그래서 뭔가가 태어났구나 해서 그 아기 그 별을 따라서 이제 따라오다 유대 땅에 오게 되죠. 그래서 헤롯 왕을 만나게 되는데 이제 그 헤롯 왕에게 어 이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났다라고 고하, 고하게 되면서 이제 헤롯 왕이 뭐라고 말을 해요? 어, 그 아기 예수님께 나도 어, 경배를 할 테니 그가 너희들이 먼저 가서 경배를 하고 나에게도 알려달라라고 말을 하는데 그 후에는 어떻게 돼요? 몰약과 어떤 그 예물을 다 드렸지만 또 꿈에 어, 이게 헤롯 왕으로 들어가게 되면 죽, 죽을 수도 있으니까 꼭 고국으로 바로 돌아가는 그 말씀을 순종한 그런 배경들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어떤 이 본문의 배경을 통해서 보통 십이월 하면 성탄절, 뭐 크리스마스 하는데 우리 오세만 집사님 성탄절에 어떻게 지내실 거예요? 뭐 하실 계획이세요?
집에 계속 있을 거예요.
네, 집에 그냥 계실 거고. 우리 준하는 성탄절에 뭐 하실 거예요?
예.
일할 거예요. 네, 다들 이렇게 먹고 사는데 바빠서 <laughs> 집에 있고 일한다고 하는데 이 성탄절에는 많은 사람들이 보니까 아, 저도 운전도 해보고 가끔 이렇게 저도 집에 있고 저도 이렇게 많이 돌아다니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성탄절이 되니까 몰이라도 가면 뭐가 흘러요? 어, 캐롤송도 흐르고 또 저희 집에 사는 친구들한테 성탄절에 뭐 할 거냐고 물어봤더니 와, 친구들을 만날 거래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이거든 믿지 않는 사람들이건 성탄절은 어떤 하나의 큰 축제로서 그냥 친지도 만나고 친구들도 만나고 또 뭐 세상에서 어떤 기쁨으로 뭐 술로 자기 어떤 몸을 달래기도 하고 하여튼 뭐 이렇게 다 외적으로 막 흥에 겨워서 그렇게 살고 있지만 우리는 이 성탄절에 어떤 진짜 내적인 의미를 알고 좀 보람있게 보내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 성탄을 어, 보내고자 하는 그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먼저 성탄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일 절을 같이 한번 일 절, 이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여기서 뭐라 했냐면 동방 박사들이라고 했는데 동방 박사라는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예, 원래 천문학자들이에요. 예, 별을 보고 어, 관찰하는 사람들인데, 아, 원래 이 성경에서 야, 점성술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의 우상숭배가 아니냐라고 말하는 신학자들도 있어요. 근데 이, 이들은 점성술을 하는 것이 아니라 별을 보고 뭐예요? 그 하나님의 계시를 깨달은 거죠. 그래서 이들은 지금 뭐라고 했냐면 그 유대인으로 왕으로서 나신 이가 어디냐? 그러니까 별을 연구하는 사람이었는데 천문학자들인데 그 별을 보고 하나님의 계시를 발견하는 거죠. 그래서 뭐라 했냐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도 우리가 성탄절을 내적으로 잘 보내기 위해서는 이 유대인들이 어떤 동방 박사들이 어, 별을 보고 연구하는 것처럼 우리 크리스찬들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연구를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왜요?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꾸 살려고 하지 않으면 세상으로 가면 아까 말대로 세상 뭐 할 겁니까? 라고 했더니 세상 사람도 놀긴 놀아야 돼요. 근데 뭐를 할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뭐를 할까요? 하나님이 주신 성전을 관리하는 게 아니라 거기다 술을 들어 붓는 거죠. 친구들을 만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외적으로 막 신나게 떠돌아다닌다는 거예요. 근데 진정한 성탄의 의미는 아까 뭐랬어요? 우리는 구원이 되시고 정말 우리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아기 예수님이 오신 건데 그 성탄절의 의미를 알아야 하는데 그 말씀을 그렇게 보고 들을 때 알아야 하는데 그걸 듣지 않으면 그냥 세상 사람과 똑같이 굴러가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모른다고 해서 세상 사람한테 전혀 지장은 없어요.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다고 해서 내가 죽는 거는 아니에요. 그러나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면 이게 하나님이 운행하심에도 불구하고 그걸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셨음에도 이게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도 모르고 그냥 즐거운 날로 막 술 친구하고 그냥 방탕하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잠언서 십육 장 이십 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한 장 넘겨주세요. 잠깐만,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말씀을 연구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복이 있다는 거예요. 어느 것이 진짜 복인 거를 알게 되는 거죠. 그냥 세상적으로 어떤 물질 충만하고 배부르고 그게 복이 아니라 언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연구하고 별을 연구하는 것처럼 그렇게 알아갈 때 어느 게 진짜 복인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늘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가정생활 하나 직장생활 하나 결혼할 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뜻대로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뭐예요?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아멘이 별로 안 나와요. <laughs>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동방박사들의 아기 예수를 경배하러 갈 때 마음 자세를 가지고 성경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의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어, 또 생활 가운데 놀라운 기적과 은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계속해서 봅니다. 우리 이 장 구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박사들이 이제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뭐예요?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를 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아까 말씀대로 그 별은, 여기서는 그 별은 하늘인데 하늘에 있는 것을 어떤 상징하는 건데, 우리는 크리스찬들은 누구의 인도를 받아야 될까요?
성령님.
당연히 성령님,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누구를 만나냐 매우 중요합니다. 부모님을 잘 또 만나야 되기도 하고, 또 좋은 선배를 따라서 아니면 직장에 좋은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의 인도를 따라갈 때 모든 것이 수월해요. 이민 생활을 하다 보면 이민 생활도 내가 아무도 모르는 상태에서 오게 되면 첫 출발하려면 어려워요. 근데 지인이나 누가 아는 사람이 있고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면 그 길이 어떻게 해요? 훨씬 수월합니다. 맞죠?
아멘.
동의하시면 아멘?
아멘.
네, 갑자기 회의하는 기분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다른 어떤 마귀의 인도함을 받으면 안 돼요. 마귀는 뭐예요? 자꾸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욕망을 쫓아오게 하게 되고 쾌락을 쫓아가게 되고 자꾸 돈을 추구해서 그 길을 막 인도를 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사람들은 그 길이 아닌 것을 알게 되거든요. 깨닫게 되거든요. 그래서 로마서 로, 어, 이사야 사십팔 장 십칠 절 한번 읽습니다. 시작. 너의 구속자이시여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한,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우리 하나님께서 그 말씀 들어갈 때 우리를 어떻게 가야 하는지를 알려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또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못하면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 가게 되면 아까 말대로 그냥 타락하고 죄악으로 갈 수밖에 없고 탐욕으로 가고 돈으로 인생 가게 되면 내가 잘못 가는 걸 알면서 어쩔 수 없이 거기에 그냥 끌려가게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무릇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받는 사람들이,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를 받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를 때 우리는 인생에 참 기쁜 삶을 살 수 있고 성탄절의 어떤 의미인지를 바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걸 알지 못하면 세상과 다를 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혼자 걱정하지 마시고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함 받기를 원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왜 우리가 목회자들이 힘들다고 하는데 뭐가 힘들까요? 대부분 힘들다고 하는 것이 무엇이 힘들까요? 뭐 우리 성도님들을 영적으로 가르치고 뭐하고 그런 힘듦이, 힘듦이 아닐 거예요. 아마 그는 대부분 물질적으로 힘들다고 말할 거예요. 근데 왜 그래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정말 영적으로 받으면 생명이 되어져야 하는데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함을 그렇게 받으면 사실 목회가, 목회가 어렵지 않거든요. 왜냐면 하나님이 그 힘을 주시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함을 받지 못하게 되면 자꾸 인간인지라 자꾸 인간의 생각으로 가게 되니까 어려운 거거든요. 저 여러분들은 저는 이천이십삼 년도를 잘 마무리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또 교육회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또 뜻깊게 잘 보낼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장 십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뭐라고 했어요? 그들이 별을 보고 뭐 어떻게 했다고요? 매우 기뻐하다고 했습니다. 크게 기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탄절은요, 어떻게 기뻐해야 될까요? 어떤 마음으로 준비를 해야 될까요? 크게 기쁨으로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앞에 나오는 것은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는 거야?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이렇게 감당을 하는 겁니다. 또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역사를 보고 우리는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아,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도우시면 가장 그 기쁨을 거기서 누려야 돼요. 그래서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은 뭐라고 했습니까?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보통 기쁜 사람이 어떨까요? 그 사람들이 보통 건강하고요. 정신적으로 훨씬 건강합니다. 그리고 행복합니다. 그리고 장수하고 또 성공합니다. 반면에 슬픈 사람은 어때요? 늘 부정적입니다. 비관적입니다. 걱정합니다. 그리고 자기도 불행할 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불행하게 돼요.
기독교는 어떤 종교라고 해요? 어, 보통 기쁨의 종교라고 하잖아요. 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 못 박으신 거 나를 살려주시고 그 어떤 기쁨? 그래서 우리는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기뻐해야 한다고 그러죠. 늘 승리하고 기뻐해야 되고 예배드리고 기뻐해야 되고 또 환난을 당해도 기뻐하라 하고 그래서 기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범사에 감사하라. 그래서 늘 기뻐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음은 어떻게 돼요? 늘 편안하고요. 몸은 바쁘고 그리고 즐겁게 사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늘 기쁨이 넘쳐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기쁨이고 하나님 주시는 힘을 얻으면 늘 사실 그 환경을 뛰어넘어 기쁨이 넘치는데, 그렇지 못하면 아까 말대로 사단의 어떤 자꾸 넘어지고 그렇게 되면 늘 주눅이 들어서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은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힘들 때 하나님, 어, 하나님께 기도해서 뭐해? 아니요. 하나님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정말 기도도 하고 철야도 해보고 때로는 새벽 기도도 하고, 우리가 왜 이렇게 바쁜 가운데도 그렇게 기도를 해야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또 그 기쁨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 받으실 뿐만이 아니라 그렇게 할 때 또 하나님께 우리에게 응답을 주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성탄절을 통해서 아니면 또 이 십이월 말을 정말 잘 마무리하는 가운데 또 이천이십사 년도를 준비하는 가운데 또 하나님의 기쁨에 또 선한 도구로 쓰임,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이 장 십일 절 계속해서 봅니다. 시작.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집에
아멘. 뭐라고 했어요? 오늘날로 표현하면 예배와 예물을 준비하는 겁니다. 동방박사들은 지금 뭐라고 했냐면 황금과 유향과 몰약으로 예물을 드렸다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들도 이렇게 보니까 크리스마스에 앞에 보니까 선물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죠? 어, 이렇게 선물을 사람들도 주고받는 거 엄청 좋았지만 또 하나님이 어, 이렇게 예배할 때, 또 예물을 드릴 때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어, 보통 우리가 조금 여기서도 잘 구별을 잘해야 할 게 뭐냐면, 사람들에게 줄 때 어떤 마음의 감사를 줄 때는 그게 또 하나의 선물로 기쁨이 될 수 있지만, 우리가 뭐 이렇게 뭔가를 청탁할 때는 뭐를 준다고 하죠?
뇌물, 뇌물.
선물라고 안 하고 뇌물이라고 말을 하죠. 이거 뇌물 잘못 먹으면 큰일 나거든요. 뇌물은 부정부패의 길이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릴 때는 인색함이나 억지로 그런 걸로 드리는 게 아니라 뭐예요? 기쁨으로 정말 하나님, 아, 아까 말씀대로 이게 어떻게 표현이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예수님이 나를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이 땅에 오신 날이에요. 얼마나 기쁨이고 감사한 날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 사는 것이 너무 힘들어요. 지옥 같아요. 그러지만 사람들이 그래도요, 살려고 아등바등 더 애를 쓰는 모습들을 많이 보게 돼요. 근데 진짜 보면은 아, 엊그제도 하나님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냥 이렇게 동영상 하나를 봤는데 야, 지옥을 보니까 어, 너무 무서운 거야. 우리가 아무리 힘들다고 해도 이 삶 자체가 너무 감사하고 기쁨을 가지게 된다면 어떻게 해서 더 살려는 그런 음, 욕심도 생길 거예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제가 여기서 하고 싶은 것은 그래도 이 삶 자체가 아무리 어, 지옥 같은 삶이라고 할지라도 이게 엄청난 어, 귀하고 값진 인생이고 행복하다는 삶입니다. 그거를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역대상 십육 장 이십구 절에 뭐라고 했냐면 역대상 십육 장 이십구 절이요. <laughs> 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제물을 들고 그 앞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그래서 오늘도 성탄절에도 물론 세상에서 돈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 또 구원과 감사 영광을 하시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에게도 선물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뇌물은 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뇌물 주면 늘 부패가 일어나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쁨의 예배와 예물이 되고 우리 사람들에게는 귀한 또 선물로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우리 이 장 십이 절도 한번 볼까요? 시작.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무슨 소리예요? 결국은 이 성탄절을 오늘날로 표현하면 순종함으로 준비를 했었어요. 헤롯 왕이 경배했는데 사실 헤롯 왕이 경배하려고 그랬을까요? 예수님께 경배하려고 그랬을까요? 헤롯 왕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으면 아기 그 태어난 사람들 다 죽이라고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자기의 권력을 지켜야 되고 그 협력을 지키기 위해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고 오히려 사단의 그런 마귀의 인도함을 받으니까 그걸 지켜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그들을 다 죽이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 박사들이 그 꿈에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 지시함을 받고 다른 길로 뭐요? 바로 그냥 헤롯 왕에게 보고하지 아니하고 바로 자기 원래 있던 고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결국은 이 꿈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가게 돼요. 결국은 이 성탄절은 우리가 아까 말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특히 이 말씀을 이렇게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지시를 따라갈 때에 오리지널 성탄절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도 보면 너는 너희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을 했을 때 어떤 사람이 됐어요? 믿음의 조상이 되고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탄절에 세상 사람들처럼 뭐 아까 말대로 뭐 쇼핑할 돈도 없으시게, 없으셔서가 아니라 뭐 집에서 좀 쉬시더라도 이 성탄절의 의미를 정확하게 아셔서 또 우리가 성탄절을 내일 어떻게 보낸지를 잘 기억하셔서 정말 가족들에게 또 재밌게 잘 보내시고 하나님 앞에 이 감사함을 잃지 않는 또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물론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어, 하나님, 우리